디스 워 오브 마인을 개발했던 폴란드 개발진이 새로운 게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When we end up with next to nothing,
프로스트 펑크인데요. 불은 곧 목숨을 의미하고 매 순간 선택에 대가가 따르는 세상에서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we don't do what we believe is right, but we believe what we do will make us right.
며칠 전에 지금 보시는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정착촌을 건설하여 얼음으로 뒤덮인 세상에서 사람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It is not shelter nor food that brings us consolation,
또 건설뿐 아니라 공동체 관리도 중요합니다. 플레이어가 하는 선택은 경제와 게임 플레이 모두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서 플레이어는 점점 왜 새로운 빙하기가 도래했는지에 관한 비밀을 알게 됩니다.
for it is hope that makes us grow.
디스 워 오브 마인으로 게임계에 충격을 주었던 개발진이 이번에도 명작을 뿜어낼 것 같은 기세입니다.
Hope that there is more of us,
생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해봐야 할 게임일 것 같습니다.
and if not, that we are enough.
출시일은 올해 말일 것 같습니다.